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여러분들 스타 트로피 몇 점까지 올리셨나요? 저는 이번 시즌 삼천팔백 점까지 올렸는데 사실 끝까지 안 올리려고 했지만 무조건 최소 사천사백 점까지 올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연히 보석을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인데 무료 보석 받았으니 바로 얼티밋 청목형형 뽑으러 가봐야 되겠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패치가 워낙 잘 돼서 픽업 고스트 선택 네 마리 뽑고 싶은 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얼티밋 설녀 빼고 없는 거 위주로 골랐어요. 자, 그럼 무료로 얻은 보석 요거 바로 뽑기 시작해 볼 건데, 아 제가 보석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하거든요. 주변에 있는 색깔이 보라색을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요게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자, 보라색, 어? 넘어갔어? 어? 잠깐, 벌써 나온다고? 와, 여러분들 무료 두 번 만에 얼티밋 충목기 사실 있는 거지만 그래도 이거 요즘에 가장 핫하고 레벨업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얼티밋 충목기 무조건 픽업 캡슐에서 뽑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완전 좋으니까. 아, 근데 제가 지금 보석이 없어서 현질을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평소에는 거들떠보지 않던 이 패키지들, 그 중에서 구천구백 원짜리 요것도 구성이 나쁘지 않거든요. 바로 구매해버리고, 자, 우편함 가보시면 진짜 많이 주는데 요거 모두 받기 눌러버리면 어 제법 빵빵해요. 그럼 바로 얼티밋 픽업 캡슐 다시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안 나오지 않겠지? 근데 여러분들 제가 약간 듣기로 밤에 까면 또 잘 나온다는 그런 소문이 있거든요. 사실 지금 밤입니다. 밤에 까고 여러분들께 낮에 올려드리는 건데, 자, 하나씩 까면서 과연 밤에는 더 잘 나올 수 있는지 볼 건데, 아, 이런 것들 다 미신이라 제가 백만 원 질르다 보니까 이런 미신까지 믿게 되네요. 하나하나 안 나오고 있는데, 아, 꽝인 느낌이 든다. 지금까지도 아, 뭐야, 얼티밋 청목형형이 나와야 되는데 일반 청목형형? 아, 놀리는 것도 아니고. 자, 계속 주변에 있는 색깔을 보셔야 됩니다. 아, 보라색을 넘어가지 못하는데 보라색 넘어서 바로 얼티밋까지 나왔으면 좀, 어, 어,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아, <laughs> 넘어가도 의미 없습니다. 천년 같은 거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뭐야? 또 넘어가? 또 넘어간다고? 와! 잠깐! 와, 여러분들! 청목형형 뽑고 싶었는데 바로 나와버렸죠! 와, 진짜 대박 대박! 아, 청목형형 먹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제가 진짜 청목형형을 먹고 싶었던 그런 이유가 있거든요? 아, 마지막까지 진짜 긴장을 놓지 못하게 하는 이 뽑기 패치 확실히 잘 됐습니다. 제가 무엇보다 지금 얼티밋 청목형형 요거를 뽑고 싶었던 이유가 있거든요. 그 이유는 바로 얼티밋 청목형형이 죽을 때 폭탄이 터지잖아요. 이걸 얼티밋 혈안기로 일부러 터트리는 콤보, 요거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신 분들이 계실까봐 전투 영상 한 번만 더 보도록 할게요. 청목형령이 죽으면 같은 라인에 화염구를 진짜 이렇게 발사해서 전부 다 없애버리거든요. 그걸 얼티밋 혈안기로 일부러 이렇게 잡아먹어버리면서 터트리는 그런 전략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 요거 기대되시죠? 과연 실제로는 통할지 이번 경기에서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방 미안해요. 제가 이런 처음 보는 전략을 최초로 보여드리는 건데 일단 청목형령이랑 얼티밋 혈안기는 준비됐습니다. 상대방이 무언가를 소환할 때쯤 제가 어? 지금이죠? 청목형령 소환하고 혈안기를 소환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코스트가 지금 구 코스트 될 때쯤 자, 소환하고 이거를 바로 혈안기로 먹어버리면 어? 뭐야? 왜 폭발이 안 일어나죠? <laughs> 지금 망했네? 아, 이게 아닌데? 아, 여러분들, 아, 근데 아직 실망하긴 일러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다른 전략이 또 생각났거든요? 제가 얼티밋 이드라로 상대방을 뺏고 혈안기로 잡아먹는 요런 전략을 최초로 개발했었는데 지금은 모든 사람이 전부 다 다 쓰잖아요. 랭커들도 다 쓰고. 그런 것처럼 한번 제대로 다른 거 생각난 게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전에 얼티밋 청목형령이 원래 이렇게 약했었나? 자, 팔적기 나왔는데 청목형령 소환해 버리고 어, 죽으면 화염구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밖에 안 쌌는데 데미지가 그렇게 <laughs> 강력하지 않거든요? 아, 이래서 청목형령 쓸 수 있겠어? 그냥 빨리 이겨버리고 제가 새롭게 생각한 그런 전략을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전략은 바로 아래쪽에 보이시죠? 얼티밋 혈안기 대신에 얼티밋 구묘기를 넣는 거예요. 청목형령을 생지로 만들어 버린 다음에 불꽃을 터트리고 자폭까지 시키는 그런 전략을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중앙에 있는 얼티밋 지하국대적 빨리 정리해야 되겠죠? 샌드맨이 너무 세기 때문에 지하국대적 아무것도 못하고, 자, 아래쪽 슬슬 공격해 보면서 아래쪽에 상대방이 유닛 소환하면 그때 바로 얼티밋 청목형령 구묘기 생지 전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꽃 생지 만약에 되면 이거 대박이거든요? 자, 일단 중앙 한방 컷 날려버리고, 오, 아래쪽에 얼티밋 케르베로스 나왔는데 이제 나왔죠? 자, 청목형령 소환하고 바로 생지 불꽃 생지? 어, 저 뭐야? 왜 청목형령 <laughs> 또 안 터지죠? 아, 망해버렸다. 얼티밋 청목형령 그러면 그냥 자폭하는 거 외에는 정말 쓸모가 없거든요? 아, 얼티밋 설녀가 너무 안 좋아서 약간 실망했었는데 얼티밋 청목형령도 지금 터졌지만 그렇게 파워도 강력하지 않고, 아, 똥캐릭입니다.
제가 보기에 많은 분들이 안 쓰는 그런 고스트가 될 확률이 클 것 같아요. 자, 마무리 가도록 할게요. 아, 제가 생각하고 꿈꾸던 그런 전략들이 안 되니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여러분들이 얼티밋 청목형형, 얼티밋 설녀 이런 똥캐릭을 안 뽑아도 된다는 거, 토이쿠 영상 보신 분들은 요 두 캐릭 전혀 뽑을 필요가 없다는 거 <laughs> 여러분들 그런 거 알려드리면서 에이 모르겠다, 얼티밋 구명이, 아 진짜 불꽃까지 터지면 진짜 좋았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너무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얼티밋 청목형이랑 얼티밋 설녀 이 대이 대결에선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대이 덱 한번 짜봤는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랭크 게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xpert 가장 어려운 거. 아, 이 대이에서도 두 캐릭이 진짜 셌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해 볼 거고, 오, 상대방도 점수대가 저랑 비슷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비슷한 게 아닌가? 천점 차이? <laughs> 천점 차이면 진짜 많이 나는 겁니다. 자, 일단 가장 세트로 볼 수 있는 도리끼랑 벽수기 소환해 주면서, 오, 얼티밋 지하국대죠. 우리 편 나쁘지 않은데 혹시 세뇌당할 수 있으니까 앞쪽에 얼티밋 청목형령 소환해 주면서, 어, 뭐야? 어, 왜 뺏겼지? 아, 상대방도 얼티밋 구미호를 쓰는 것 같은데, 아, 제가 뺏어봤지만 의미가 없고 청목형령 그냥 사라졌어요. 확실히 청목형령이 쓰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고 아래쪽은 그냥 터질 것 같은데, 아, 그냥 지는 거 아니야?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얼티밋 벽수기 소환해주면서 마녀 공격해주고, 요거는 케르베로스까지 붙여주면서 마녀 정리하면 이쪽 타워는 파괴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 재고랜턴. 잠깐, 그렇다는 건 여기서 청목형령? 지옥불 쓰고 청목형령으로 때리면서 펀치 아프지? 어, 잠깐, 아프긴 아픈데 그렇게 뭐 강력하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자, 청목형령 살아났고, 자, 여기서 슬슬 반격에서 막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옛소드! 옛소드가 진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얼티밋 헤론의 카운터라고 할 수 있거든요. 옛소드가 있으면 헤론이 공격하기 좀 어려워요. 자, 천령 소환해 주면서 한 방에 정리! 정리하면서 세지기. 어, 뭐야. 아, 뺏겨버리고. <laughs> 아, 천령을 이렇게 뺏기다니. 그래도 어느 정도 지금 이기고 있거든요. 아, 상대방이 다시 한번 얼티밋 지하국대죠. 버텨내면서, 아, 중앙은 버텼고, 아, 이러면 또 지고 있거든요. 자, 얼티밋 케르베로스로 중앙 밀어버리고 한 대만 툭 치면 되니까 아래쪽만 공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얼티밋 설녀각을 한 번쯤 봤으면 좋겠는데, 지옥불로? 어, 지옥불이 안 들어갔나? 자, 그러면 샌드맨으로 못 오게 만들어버리고 한 대만 치면 되는데, 아, 이거 쉽지가 않아요. 계속해서 이드라가 뺏고 있고, 그렇다면 요거 구미호로 전부 다 뺏어 버리면서 이 정도면 타워 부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부시기. 아, 근데 전부 다 모여버려서 청목형형이 여기서 불꽃 터트리고, 어? 여기서 캐리하나? 아, 얼팀 헤로는 잡았는데 전부 다 못 잡았죠. 아래쪽 파괴하고 중앙 버텨야 되고 얼팀 케르베로스. 아, 여러분들 진짜 버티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태풍으로 밀어내면서 버그 걸렸죠? 다행히도 지금 케르베로스가 뒤쪽으로 사라진 것 같고 버티기. 아, 지금 천년까지 나타났거든요? 아래쪽만 파괴하면 되는데 이드라가 또 뺐고 지옥불 날려주고 제발 이겼으면 좋겠는데. 어, 제가 어 막았어요? 여기서 멈추기까지. 아, 진짜 막는데 너무 힘들다. 여기서 샌드맨 소환하면서 응, 뭐다? 어, 잠깐 또 뺏기는. 아, 졌어. <laughs>